Hello.
안녕하세요. 여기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고요. 저희는 지금 점심을 먹으러 미타릭 무슬림이란 식당에 왔습니다. 미가 면이라는 뜻이고 tarik이 뭐 손으로 길게 뽑다 이런 뜻이래요. 그래서 수타면이 맛있는 국수집이라 그래가지고 도삭면이 들어간 쌀국수 같은 거 하나랑 토마토 계란볶음이랑 음료수 2잔 시켰어요. 근데 여기가 로컬 식당이라서 그런지 음식이 4천 얼마 정도 하고 음료수는 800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Thank you. 제가 시킨 레모네이드. 저희 오늘은 여기서 간단하게 아침 먹고 저기 모레 쇼핑하러 갈 거예요. 이번에는 동남아가 아니라 다른 대륙으로 넘어갈 예정이라서 겉옷 같은 거를 쇼핑하러 가볼 예정입니다. 와, 국물 완전 맛있어. 맛있지?
면이 도삭면이라 식감이 너무 좋은데.
맛은 그냥 되게 깔끔한 고기국수 맛? 토마토 계란볶음. 맛있다. 이게 더 맛있다. 완전 중국풍 요리야.
아, 오케이.
바이. 비 온다, 비 와. 천둥 치더니 비 와. 우리가 지금 나오는 게 맞았을까?
아, 그래도 여기는 금방 비가 멈추려고 하는 것 같은데? 역시 동남아답게 여기는 비가 막 쏟아지더라도 어느 순간 보면은 한 30분만 지나면 딱 그쳐 있더라고요.
우와. 계획 수정이다. 일단 저기 있는 H&M으로 먼저 들어가자. 저기부터 쇼핑하자.
오, 가자. 오, 들어왔어? 비 엄청 맞았는데?
볼폴 좀 보자.
아, 얼떨결에 왔네. 길 하나만 건넜는데 이렇게 돼버렸네. 와, 이게 뭐람. 온 김에 꽃 구경이나 하자.
저희 H&M에서 쇼핑하다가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파빌리온 몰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비가 안 그쳐서 일단 그 옆에 있는 커피빈에 자리를 잡았어요. 여기서 커피를 마시면서 좀 비가 그치길 기다려볼까 합니다. 아니, 오늘 야시장도 못 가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이러다가 또 거짓말처럼 멈추겠지 또.
그래야 될 텐데.
여러분, 제가 막간 쉬는 시간을 이용해서 sun stick 추천할게요. Sun stick 추천. 오빠가 이거 다 편집으로 잘라버릴 수도 있는데. 짜란. 요거 토코보 sun stick. 이거 좋아요. 저희 저번에 발리 갈 때 이런 sun stick 말고 선스프레이만 가져갔었는데 발리에서 저희 둘 다 시검둥이가 돼서 돌아왔거든요. 그게 별로 그렇게 보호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선스프레이 말고 이런 sun stick으로 갖고 왔는데 아직 한 번도 안 탔어요. 그때는 오빠 막 햇빛 알러지 올라오고 그 다음에 저도 막 나시 모양대로 타가지고 아직도 등에 끈 모양이 있거든요. 근데 마음에 들어요. 이번에 잘 사갖고 온 것 같아요. 막간 추천. <laughs> 이제 날씨 앱 상으로는 비가 멈췄다는데 슬슬 나가볼까?
생각보다 진짜 안 예쁘다.
<laughs>
바지가 이래서 그런가? 그지?
그니까 4만 원짜리인데. 저희 유니클로까지 봤는데 마땅히 살 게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못 샀어요. 호주에서 그냥 단벌 신사로 지내다가 너무 추우면 급하면 그냥 거기 있는 뭐 자라나 이런 데 들어가서 아무거나 사야 되겠어, 그치?
여기서 4만 얼마 주고 남방이랑 그 플리스 같은 거 사기가 좀 돈 아깝네?
맞아. 예쁘지도 않은데 괜히.
어정쩡해.
해피아워 맥주 마시러 갈래? 아니면 잘란알로 야시장을 가볼까?
지금 비가 와가지고 야시장을 바로 가긴 좀 그럴 것 같고 차라리 그냥 야시장 내일 가자.
그냥 내일 갈까?
내일 가고 지금 해피아워 있는 데를 가보자.
생맥을 한번 마시러 가자. 여기 와서 생맥을 못 마셨잖아, 한 번도. 비가 그쳤어요.
여긴가?
오, 가자. 여기 들어가자. 저희 여기 와가지고 시켰어요. 생맥이 한 잔에 한 15,000원 정도 원래 하는데 해피 아워라서 10,000원 정도예요.
술이 겁나 비싸다.
있어. 짠!
아, 맛있다. 오늘 와가지고 뭐 하는 게 없네. 옷도 못 사고.
지금 개 실패야.
오늘 지금 하는 거는 술 먹는 거밖에 없네. 오늘 야시장도 못 가지. 갑자기 비가 이렇게 많이 쏟아져가지고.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아, 맛있다.
저희가 여기 쿠알라룸푸르에 지금 2주 정도 살면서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있어요. 뭐냐면 와, 여기 진짜 살기 좋다. 여기 이민 올만하다 이런 얘기를 길거리 걸어다니다가도 툭툭 나오거든요. 여기가 그만큼 뭔가 인프라가 진짜 좋달까? 어느 느낌이냐면 한국의 느낌이 아니라 한국에서도 서울의 느낌이에요. 딱 여기가.
여의도 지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 막 높은 빌딩에 동남아에선 볼 수 없었던 좋은 인도들도 많이 깔려 있고 그런 게 되게 좋았어.
맞아. 그리고 동남아 와가지고 좋다 그래서 가보면 그 관광지만 개발돼 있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 근데 여기는 파빌리온 KLCC 이 구역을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더 서울 같아요. 뭐랄까 완전 아파트촌이 팡팡팡팡 있고
진짜 많더라.
거기에 중간중간 이마트 같은 대형몰 하나 껴있고 은행 건물 크게 올라와 있고 이러니까 그냥 여기를 벗어나면 뭔가 더욱더 서울 같은 그런 느낌? 개발이 다 되어 있어.
어때, 성경이는 여기 이민 오면 이민 올만할 것 같아?
난 이민 올만할 것 같아. 내가 지금 치앙마이도 살아보고 발리도 가보고 방콕도 가보고 그래도 좀 한 달 살기 많이 하는 지역들을 가봤잖아. 근데 내가 만약에 와서 살면 제일 편할 것 같은 데는 여기 쿠알라룸푸르야.
여기가 그래서 실제로 이민을 올 때 사람들이 인프라나 이런 것도 좋은데 물가가 저렴해서 많이 온대. 서울에서 같은 삶을 살면서 조금 저렴하게 즐기고 싶다 이러면 말레이시아를 와도 괜찮을 것 같긴 해. 다른 동남아에서는 느낄 수 없던 느낌이야.
맞아. 또 영어도 쓰고 여기가.
다 어딜 돌아다녀도 간판이 영어니까 이렇게 현지어를 그렇게 배우지 않아도 어렵지 않고 그런 점은 괜찮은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나중에 쿠알라룸푸르는 또 올 것 같아요. 뭔가 한 달 살기 같은 그런 걸로. 갑시다.
브리핑 한 번만 해주시죠.
저희는 지금 쿠알라룸푸르에서 제일 크다는 잘란 알로 야시장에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쿠알라룸푸르에 지금 2주 정도 있었는데 그 큰 야시장을 아직도 안 가봤어.
내일이 심지어 출국일이야.
<laughs> 그래서 이제 <laughs> 마지막 날이 돼서야 부랴부랴 지금 가고 있어요. 거기가 또 파라솔로 맛집이 이렇게 쫙 늘어서 있대. 그래가지고 마음에 드는 데 골라서 들어가면 될 것 같아.
현지인 맛집 같은 걸 한 번도 제대로 된 데를 가본 적이 없잖아.
<laughs> 맞아.
그러니까 이번에 좀 야시장은 성공했으면 좋겠는데.
기필코 성공 메뉴로만 시켜 먹자. Hello.
Hello.
우와,
와, 내리자마자 두리안 냄새가 엄청나네.
와, 두리안 냄새가. 건너가 보자. 아,
야.
석류주스는 15링깃 정도. 우와, 육포도 팔아.
이야.
사태.
와. 사태 10링깃. 싸다.
이건 뭐야? 완전 꽃게다. 완전 꽃게.
이야. 아이고, 여기 고객이 생각보다 심하네.
심하네. 언제 봤다고 눈을 해.
<laughs>
<laughs> 내가 동생일 수도 있잖아.
떡하니 너보다 나이가 많아 보였는데 아저씨 같았는데?
아, 이상하다. 우리 이제 돌아가서 어디 식당에 들어갈까?
들어갈까?
야, 시원해. 시원해? 여기 그 우리나라 조개 골목 있지? 조개 골목에서 언니 일로 와.
어어.
우리가 조개 더 줄게. 딱 하는 그 느낌이다.
이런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조금 힘들겠다.
골라보자.
봅시다.
여기가 그렇게 싸진 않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아까 미고랭도 봤는데 몰에서 먹던 가격이랑 큰 차이는 없더라.
맛조개나 바지락.
맛조개 하나 먹자.
그래, 맛조개로 먹.
맛조개 하나 먹고.
저희 메뉴 겨우 주문했어요. 뭐 시켰냐면 맛조개 볶음 같은 거랑 오징어 볶음, 그 다음에 비프 사테, 볶음밥, 맥주 이렇게 시켰어요.
아, 근데 메뉴를 주문하는데 되게 부담스러워요. 주문하는데 앞에서 사람이 버티고 서 있어가지고 빨리 주문해야 될 것 같아, 그치?
<laughs> 메뉴 다 정해서 와야 돼.
다 공부하고 와야 돼. 음식이 되게 빨리 나오네?
와, 이거 매콤한 냄새 미쳤어. 어디 한번 먹어볼까요?
아, 맛있겠다. 간이 기가 막히다.
Thank you.
Thank you.
와, 비프 사테. 소스에 찍어서 이게 살짝 쌈장이랑 땅콩이랑 섞인 그런 맛이에요. 좀 달달한 그런 맛?
이거는 한국 사람들이 먹으면 웬만해서 호불호가 없을 맛이에요.
이 맛이야. 여기 잘한다.
말레이시아 와서 먹은 사테 중에 제일 맛있다.
지금 맥주가 들어가면 딱인데.
제일 중요한 걸 안 갖다 줬네, 지금 이 사람이 지금. 맛조개가 이런 맛이구나. 맛조개도 이 양념 소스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 아, 이거는 진짜 맥주 안주다.
저희 마지막으로 시킨 오징어 볶음. 와, 메뉴 많다.
작은 거로만 시키기 잘했다.
오, thank you.
와, thank you. 짠.
짠.
아,
이 맛이야.
이게 말레이시아 현지 맥주인데 저희가 떠날 때쯤 처음 먹어봐요. 맛있다.
맞아.
이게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현지 맥주니까 이걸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뭐가 제일 맛있어?
난 사테가 1등.
오.
나머지는 비슷비슷해.
나도 사테 1등, 맛조개 2등, 볶음밥 3등, 오징어 4등.
오징어 4등.
오징어가 그냥 제일 평범?
아, 맛있다.
근데 쿠알라룸푸르 매력이 좀 넘치는 것 같아.
어떤 점에서?
여기서 한 10분 정도 걸어가면 완전 크고 화려한 몰 있고 또 여기는 동남아 같은 야시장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데도 갖추고 있고 이러니까 뭔가 좋아.
도시랑 동남아의 느낌이 섞여 있는 것 같아.
어, 맞아. 저기 가면 너무 첨단 도시거든. 어, 여의도다, 여의도 막 이러면서 다니다가 <laughs> 동남아 조금 느끼고 싶다 이러면 여기 오면 되고. 본부채.
부자 같다.
<laughs> 105링깃 해서 한 3만 원? 3만 3천 원 정도 나왔어요.
싸게 먹었다.
가자.
가자.
나 오빠, 나 코코넛 아이스크림 먹어볼래.
그래, 먹어봐요.
13링깃. 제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네.
오!
나도.
코코넛 밑에가 야들야들해. 많이 줘야지.
너무 많은데? 어우, 와, 와, 이 멀어 붙었다, 야.
너무 많이 줬어? <laughs> 오빠 입에서 익힌 마.
<laughs> 오, 맛있다.
이것도 먹어봐. 이거 코코넛. 야들야들하지?
맛있네?
그치? 여기 밑에 과육이 있거든요, 이렇게. 좀 비싸. 13링깃이면은 4,000원 정도야. 근데 맛있어.
저희 집에 가려다가 간 고기 들어간 호떡같이 생긴 걸 팔고 있는 데가 있는데 줄을 엄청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 하나만 맛보려고 잠깐 줄 섰습니다. 근데 와, 줄이 엄청 길어요.
지금 야시장 일대에서 이 가게가 줄이 제일 긴 것 같아.
<laughs> 아, 근데 너무 덥다.
지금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제가 땀을 이렇게 닦고 있어요, 이렇게.
<laughs>
이거 중국 요리인 것 같더라고. 여기가 아무래도 중국계 사람이 많아가서 그런지 중국 요리가 되게 많아. 네?
Thank you.
오, 먹어볼까?
먹어봐요.
근데 진짜 뜨거워.
어우, 뜨거워 보인다.
튀김 만두 맛이야.
튀김 만두 맛이야?
군만두 맛이야, 군만두 맛.
거의 뜨거운 게 호떡 같은 느낌인데? 와. <laughs>
<laughs> 내가 뜨겁다 했지?
용암이네, 용암. 야, 나 이거 껍질 벗겨지는 거 아니야?
나의 인내심에 감탄하라고. 아니, 자기야, 고기를 먹어야지, 고기를.
아니, 먹을 수가 없어. 먹고 싶은데 먹을 수가 없어.
맛있다.
진짜 만두다, 그냥.
그치?
튀김 만두.
근데 살짝 향신료 향 나는? 맛 나는?
그 양꼬치 먹을 때 나 그 먹는 그런 향신료 있잖아. 그런 향신료 맛이 좀 있네.
빡센 야시장 투어였다.
집에 가서 좀 쉬었다가 샤워하고 수영하자. 밤 수영. 활개치면.
좋습니다.
으아, hello. 떠나기 전날 밤까지 수영하기.
알뜰하게 알뜰하게 콘도의 모든 것을 뽑아 먹자.
또 호주 가면은 이런 콘도가 아니라고.
Yes.
We can do better.
좋아.
We could be chasing dreams. We know what's right and we know how it feels. Yeah, we can do better. We can make a change for real. Yeah, we can do a lot better. We can be facing fear. We know what's up and we know how to get there. Yeah, we can be stars. We can be the best. Just put us to the test and we'll show the world. There's another way. If we just try a little every day, we can make it better.